준호와 윤아는 드라마 킹 더 랜드의 성공 이후 공개 연애를 시작했다. 하지만 준호는 아직 윤아를 집으로 데려가 어머니를 공식적으로 소개하지 않았다. 어느 날 아침 준호의 어머니가 준호의 집에 갑자기 방문했다. 준호에게 더 많은 음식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였다. 그런데 집의 비밀번호가 바뀌어 있었고 준호는 어머니에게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았다. 준호의 어머니가 문을 두드리자 윤아가 문을 열었다. 윤아는 잠옷 차림으로 준호의 어머니는 매우 놀랐다. 두 사람은 모두 당황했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준호의 어머니는 똑똑하고 세련된 여성이었다. 그녀는 준호와 윤아가 사귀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윤아를 한번 만나보고 싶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윤아에게 인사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준호의 어머니입니다. 아들을 만나러 왔어요. 윤아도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아입니다. 준호의 여자친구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 악수를 하고 즐겁게 대화를 나눴다. 준호의 어머니는 윤아에게 매우 깊은 인상을 받았다. 윤아는 아름다우면서도 똑똑하고 예의 바른 여성이었다. 윤아는 준호의 어머니를 집 안으로 초대하고 음식을 준비해 주었다. 준호의 어머니는 윤아와 함께 있는 것이 매우 편안했다. 그녀는 준호가 윤아를 선택한 것을 알 수 있었다. 아침 식사 후 준호의 어머니와 윤아는 한동안 더 대화를 나눴다. 윤아는 준호와의 일과 취미에 대해 말했고 준호의 어머니는 자신의 가족과 삶에 대해 말했다. 준호의 어머니는 준호와 윤아가 매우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매우 기뻤다. 그녀는 두 사람에게 행복을 빌며 빨리 결혼을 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준호의 어머니는 떠나기 전에 윤아에게 말했다. 얘야, 엄마가 정말 좋아. 너는 정말 훌륭한 여자야. 준호를 잘 부탁해. 준호의 어머니가 떠난 후 윤아는 준호를 껴안고 말했다. 고마워. 엄마에게 나를 소개해줘서. 엄마가 날 좋아해줘서 너무 기뻐. 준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넌 좋은 사람이니까 엄마가 널 좋아할 수밖에 없지. 준호와 윤아는 곧 서로의 가족을 소개하기로 결정했다. 그들은 모두에게 자신이 매우 행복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다.